아이, 미쳤다.
좀 사람이 삶이 윤택해지니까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좀 다르더라고요. 그런 거는.
이 육체를 정신이 지배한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이 환경이 좋아지니까 갑자기 몸 컨디션이 좀 되돌아오는 듯한 느낌을 실제로 받았고.
인도 하면은 막 힘들어야 되고 땀 뻘뻘 흘리면서 하는 그런 여행인데 델리 오자마자 편하게 수영장에서는 느긋하게 수영하고 있으니까 그냥 모든 게 완벽했어요. 이 여기는 인도에서 세 번째인데 처음에 왔을 때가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로.
그냥 정말 그 상상도 못했지. 이제 출발할 때 인도에서 이런 걸 경험할 거라는 거는.
그치.
어.
어.
슬 준비해서 한 십 분, 십오 분 있다가 움직이면 되지 않을까 해서 쭉 달리고 가야죠. 슬슬 이제 한식당 오픈 시간에 맞춰서 저희가 가려고.
말려. 이렇게 이제 옷을 말리는 사람 처음 봤어요, 태어나서.